최근에 한 국회의원이 성추행 이슈로 곤욕을 치르고 있죠. 국회의원도 이렇게 조금만 실수하면 논란이 되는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이런 문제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조심하며 사는 것이 맞는데, 만약 여러분이 강제추행죄로 고소당하셨거나 고소당할 위기라면 반드시 변호사 선임을 처음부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거든요. 여러분이 만약 나는 성범죄 전과자가 되어도 상관없어, 교도소 가서 몸으로 때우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안 하셔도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처음부터 변호사 선임하는 게 여러분의 인생을 소중히 여기는 거다. 자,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제추행이라는 것은 폭행 내지는 협박으로 사람을 추행을 하는 거예요. 대부분 폭행으로 인한 협박인데, 이 폭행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람 때리는 폭행도 폭행이지만 굉장히 폭넓게 인정됩니다. 기습적으로 탁 만져버리는 거, 요것도 그냥 폭행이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지하철이나 클럽 같은 곳에서 지나가다 슬쩍 이렇게 스치는 것도 굉장히 넓은 의미의 폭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강제추행에 고의든 아니든 휘말리셨다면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이 범죄를 인정할 거냐 아니면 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다툴 것이냐, 요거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천천히 생각할 문제가 또 아니에요. 하루 이틀 안에 또 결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가서 말이 바뀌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중요한 판단을 할 때부터 변호사 상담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날 있었던 일을 재구성하고 증거를 수집하고 증인을 확보하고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럼 반대로 여러분이 죄를 인정하는 경우에도 또 빠르게 변호사 선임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성범죄 사건이 피해자랑 합의하는 것과 아닌 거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신속히 합의하면 사건 자체가 진행이 안 되거나 아니면 기소유예로 선처를 받거나 아니면 좀 심각한 경우에도 소액 벌금으로 끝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신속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경찰, 검찰 수사받고 재판받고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겨우 합의하면 집행유예, 합의 못하면 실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성범죄 가해자인데 피해자한테 직접 연락해서 이거 합의를 볼 수 있습니까? 피해자는 또 2차 가해라고 난리 나서 오히려 엄하게 처벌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여러분이 만약에 범죄를 내가 인정하는 경우에도 초기 대처, 그리고 초기 변호사의 역할, 피해자와의 합의, 피해자의 관계 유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그냥 강제추행죄에 휘말린 경우에는 일단 요 번호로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 우선 죄를 인정해야 되는지 안 해야 하는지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 조치도 경험이 많은 저 같은 변호사와 함께 이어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초기부터 이 성범죄에 개입하는 경우에는 이 처벌 수치가 굉장히 낮아져요. 처벌 안 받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근데 사건이 진행되고 온 경우에는 굉장히 처벌 수위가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초기부터 꼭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범죄의 경우에는 공무원이나 공기업 재직하시는 분들은 벌금 100만 원만 넘어도 퇴직 사유가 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죄는 몰라도 성범죄 전과자가 되면 사회에서 알게 모르게 받는 불이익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한 사건들은 변호사 선임 안 해도 된다라고 돌려보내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성범죄는 빠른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소중하시다면요.
이상 성범죄 전문 정성원 변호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